광주시가 지난 이십이일 광산구 하남산단에 노동자 작업복 세탁소인 광클리닝을 개소했습니다. 광주시는 산단 근로자의 작업복에 묻은 유해물질 등으로 세탁을 거부하는 세탁소가 많아 노동자들의 불편을 해소하고 복지 환경 개선을 위해 실태조사, 간담회 등을 거쳐 광클리닝을 건립하게 됐습니다. 광클리닝은 대형 세탁기와 건조기 등을 갖춰 하루에 천이백 벌의 작업복을 세탁 건조할 수 있으며 하남 산단 및 주변 중소사업장 종사자에게 천 원 이하의 비용으로 수거, 세탁, 배달 서비스까지 제공합니다.
광클리닉은 계획 수립부터 운영까지 지역사회 의견을 반영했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습니다. 세탁소 운영으로 이만 칠천여 명의 하남산단 노동자와 가족의 건강권이 보장되고 근로 편의가 향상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광주시는 광클리닝 운영 성과를 바탕으로 노사민정과 협력해 노동자 작업복 세탁소를 관내 모든 산단으로 확대할 방침입니다. 광클리닝 운영을 시작으로 노동자의 일과 생활 균형을 위한 환경이 조성돼 노동자가 더욱 존중받는 광주가 되길 기대해봅니다. 인공지능 중심 도시에서 헬로광주 정지현입니다.